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은 학생들에게 충분히 주어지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충분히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넉넉하게 주시고요. 학생들은 자신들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지금 그리기만 했지만요. 이렇게 소리 같은 거를 넣어도요 돼요. 한번 실행시켜 볼까요? 네, 이런 식의 소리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한번 만들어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만든 프로젝트를 한번 공유해 볼 텐데요. 조금 전에 이메일에서 승인 절차를 거쳤다면 충분히 공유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공유하기라고 있죠. 이 공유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러한 위치로 넘어갈 겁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내가 만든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적어주세요. 이건 만든 사람마다 설명이 다르겠죠? 사용 설명서와 이런 것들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크래치에 이제 가입하게 되면 또 활용해 볼 수 있는 좋은 기능 하나가 바로 스튜디오라는 기능입니다. 여러분들 파일 같은 거를 컴퓨터에서 관리할 때 보면은 파일이 있고 하나의 또 폴더가 있죠. 폴더는 어떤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파일들을 모아놓는 곳이에요. 이 스튜디오라는 것도 여러분이 만든 프로그램을 모아서 관리할 수 있는 곳이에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그 스튜디오로 가서 우리가 한번 스튜디오를 사용하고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cratch.mit.edu 여기까지 남겨두고요. 뒤에 스튜디오 S까지 꼭 붙여주고요. 슬래시 1311852 라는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이건 책을 보면요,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는 추가된 프로젝트가 선생님이 처음 만들어 놓은 그 프로젝트밖에 없네요. 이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들어와서 자신의 프로젝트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개된 스튜디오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이 만든 프로젝트를 추가하기 누르고요. 방금 만든 이 프로젝트를 스튜디오에다가 추가해 주세요. 자, 지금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만든 프로젝트 두 가지만 올라가 있지만 여러분이 만든 프로젝트들이 더 추가가 된다면 다양한 프로젝트를 보면서 우리가 공유하고 또 다른 쪽으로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스튜디오라는 기능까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창의 컴퓨팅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창의 컴퓨팅을 구현할 수 있는 도구로서 스크래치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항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더 많은 실습 과정을 통해서 창의 컴퓨팅을 하나하나씩 익혀나가는 시간 되도록 합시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